안녕하세요. 리더스컴퓨터의 오실장입니다. 네, 오늘도 영상 시작하기 전에 어, 견적 상담 필요하신 분은 영상 하단 설명란에 저희 카카오톡 그리고 저희 홈페이지 나만의 피씨 견적문의란 통해서 연락 주시면 친절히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은 어, 인텔 십이 세대 아이 파이브 만 이천사백 에프 그리고 RTX 삼공육공 Ti 조합의 어, 고사양 게이밍 피씨를 소개하려고 하는데요. 이 피씨는 굉장히 아름다운 사연이 있어요. 일단은 오늘 조립할 부품들 빠르게 보고 와서 계속 얘기해 볼게요. 네, 이렇게 부품들 보고 왔는데요. 어, 이 피씨는 이제 아름다운 사연이 있다 그랬잖아요. 작년 십일월이었어요. 이제 이렇게 그때도 영상이 업로드가 됐었는데, 어, 이제 이십 대 어떤 분이 이제 저희 카카오톡으로 견적 상담을 하셨는데, 자기가 쓸 게이밍 피씨가 아니라, 어, 자기가 열심히 모은 돈으로 형님, 형님에게 선물할, 형에게, 친형에게 선물할 게이밍 피씨였는데, 그 당시에는 그래픽카드 가격이 완전히 굉장히 비쌀 때였죠. 네. 근데도 열심히 돈을 모아서 자기 친형에게 선물을 하려고 한다고. 그래서 제가 정말 정성 들여서 조립을 했던 것 같아요. 신경 써서. 너무 감동받아서. 근데 이번에도 또 카카오톡으로 연락이 왔는데, 어, 이번에는 <laughs> 형님이에요. 그분의 형님이더라고요. 네, 형님이 컴퓨터 잘 쓰고 있고, 어, 그래서 이제 동생도 생일이 됐는데 여기서 또 마치려고 한다고 하면서 연락을 주셨어요. 너무 감사했죠. 뭐. 아, 너무 감동이었습니다. 이렇게 형제가 이렇게까지 <laughs> 할 수가 있나, 어, 약간 이런 생각도 들고, 저도 형제가 있는데 저도 굉장히 돈독한 편인데도 아, 굉장한 것 같아요. 이분들은 정말. 네. 이번에도 또 감동을 받으면서 또 상담을 했고, 형님이 다 좋은 부품들로만 좀 구성을 해달라 그래서 좀 신경 써서 구성을 했어요. 어, 예산, 알려주신 예산에 맞춰서 구성을 해서, 어, 이렇게 동생분을 위한 오늘 고사양 게이밍 피씨예요. 아, 제가 오늘도 두 형제분들을 위해, 어, 진짜 꼼꼼히 조립하고 테스트에 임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일단 만 이천사백 에프랑 오늘 조합을 이룰 RTX 삼공육공 Ti인데, 어, 육십이랑 고민을 하시는 분들이 있을 거예요. 근데 지금 가-, 그래픽카드 가격이 많이 빠졌죠? 어, 저는 둘 중에 하나 선택하라면은 가성비 측면에서 봐서 저는 육십 티아이를 선택하고 싶어요. 가격이 많이 빠졌는데, 어, 성능은 육십보다는 한 이십 퍼센트 이상 괜찮죠. 그래서 전, 저, 제가 선택하면 육십 티아이를 선택하겠습니다. 혹시나 나는, 어, 돈을 더 아끼고 싶어, 그리고 풀에이치디 모니터를 쓰고 어, 거의 게임밖에 안 해. 그러면은 알엑스 육천육백도 굉장히 좋은 선택지가 될 수 있어요. 그런 환경에서 사용하실 분들은 참고를 하셔서 잘 선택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아이 파이브 이상부터는 저희는 항상 꼭 타워용 공랭 쿨러 하나 꼭 추천을 드리고 있고요. 어, 오늘은 쓰리아시스 알씨 사일공 쿨러 한번 사용을 해볼 거예요. 오늘 전반적으로 다 블랙 컨셉이에요. 어, 그래서 램도 짠, 예, 아시죠? 예, 여기 알지비 이렇게 싹 들어오면서 굉장히 이뻐요. 어, 예, 삼천육백 쿨러, 네, 어, 팔 기가 두 개, 십육 기가 티포스, 네, 오늘 사용을 할 거고, 오늘 파워도 좋은 제품, 예, 마이크로닉스 클래식 투 골드 풀 modular 칠백오십 와트 조금 여유있게 넣어봤고요. 어, 얘네 뭐 자신감이죠? 뭐 에이에스 십 년, 예, 딱 써있는데 자신감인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오늘 시스템 쿨러도 하나 들어가는데, 오늘 제가 좋아하는 디엘엠 이십일, 어, 케이스를 사용할 건데, 디엘엑스 이십일보다는 조금 사이즈가 작은, 예, 귀엽고 이쁜 케이스예요. 얘가 전면에 쿨러가 두 개가 장착이 돼 있는데 밑에 하나 추가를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하나 완벽하게 추가를 할 계획이고요. 자, 오늘 메인보드는 뭐 너무 유명하고 좋은 엠에스아이 비 육육공 엠 박격포 사용을 할 거예요. 자, 에스에스디는 하이닉스 피 삼십일 오백 기가, 네, 발열 적고 안정적인, 이렇게 해서, 어, 형의 사랑이 가득 들어있는 동생을 위한 피씨 제가 꼼꼼하게 조립하고 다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형의 사랑이 듬뿍 담긴 피씨, 제가 정말 신경 써서 조립을 해, 하고, 어, 이제 바이오스 최신 버전 업데이트, 전력 제한 해제, 엑스엠피 설정 다 해드린 상태에서 저희 테스트 에스에스디 연결해 가지고 파스랑 시네벤치 좀 돌려봤고요. 그리고 게임은 배틀그라운드랑 디아블로 정도만 좀 플레이 테스트를 해봤어요. 어, 게임은 풀에이치디 환경에서 배틀그라운드는 삼트라, 어, 그리고 디아블로는 아주 높은 옵션으로 해서 테스트를 해봤는데, 이 사양이 상당히 많이 나가는 사양이에요. 그래픽카드 가격이 좀 떨어지면서, 어, 아이 파이브 만 이천사백 에프 그리고 알티엑스 삼공육공이나 뭐 삼공육공 티아이나 뭐 해서 많이 나가는 사양인데, 이 정도 사양이면 게임은 당연히 잘 돌아가고요.
어, 여기 나왔던 점수나 프레임은 그냥 참고용으로만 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변수가 많기 때문에. 어. 자, 그리고 오늘 블랙 컨셉으로 해가지고 어, 디엘엠 이십일 케이스에 한번 조립을 해봤는데요. 어, 케이스 사실 이 쿨러는 시스템 쿨러 아까 하나 추가를 했죠. 요렇게 두 개만, 위에 두 개만 들어와요. 그래서 하나를 추가를 한 거예요. 뭐 없어도 괜찮지만 있는 게 조금 더 이뻐 보여요. 그래서 하나를 추가를 했고요. 그리고 이 케이스는 디엘엑스 이십이랑 조금 다르게 조금 아쉬운 점은, 음, 전면 상단에 유에스비 C 타입은 없어요. 어, 디엘엑스 이십일은 이, 있죠. 그리고 좌, 좌우가 이제 디엘엑스는 이제 모두 스윙 도어인데 얘는 한쪽만, 강화유리 쪽만 스윙 도어예요. 뭐 이렇게만 해도 상당히 관리가 편하기 때문에 어, 디엘엑스는 조금 크죠. 그건 너무 큰 거가 싫으신 분들은 디엘엠 이십일은 참 괜찮은 케이스인 것 같아요. 그리고 내부는 좀 가까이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오늘 블랙 컨셉으로 이렇게 한번 맞춰봤는데요. 내부는 이렇게 보여요. 자, 혹시나 엘이디가 너무 과한 게 싫으신 분들은, 어, 케이스 엘이디는 이렇게 꾹 누르고 있으면은 이렇게 끌 수도 있으니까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다시 한번 살짝 누르면 이렇게 또 들어오고, 모드는 편하신 대로 이제 변경을 하시면 돼요. 자, 이렇게 오늘, 어, 형제를 위한 피씨, 동생분을 위한 피씨, 형의 생일 선물인데요. 어, 이렇게 한번 소개를 해드려 봤고요. 두 분의 영광스럽게 제가 두 형제의, 어, 피씨를 모두 조립을 했네요. 어, 이 피씨도 동생분이 잘 사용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두 분의, 어, 형제가, 어, 오래오래, 어, 건강하고 행복했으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 어, 다음에 또 찾아뵐게요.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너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안녕히 계세요.